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충격적이고 상상을 초월하는 여성 가수들의 구월 총수입을 여러분께 공개할 시간이 왔습니다. 출연료, 광고비, 앨범 수익까지 모두 모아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를 먹였는데요. 과연 이들 스타들은 구월 한 달 동안 얼마나 벌었을까요? 그야말로 여러분이 생각했던 금액보다 훨씬 더 많은 믿기 어려운 수익이 공개됩니다. 이 순위를 보고 나면 입이 어지지 않을 정도로 놀라운 정보들이 쏟아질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십 위 정다경 육억 일천만 원. 구월 한 달 동안 무려 육억 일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기록하며 트로트계를 뒤든 그녀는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중들이 그녀에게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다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그만의 독보적인 매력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어. 정다경의 활약은 그야말로 눈부십니다. 그녀는 방송계와 행사계에 빠짐없이 섭외되어 있으며 그 결과 구월에만 출연료로 일억 팔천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다양한 예능과 무대에서 활약하며 그 존재감을 단단히 고쳤습니다. 그녀가 등장하는 방송은 시청률이 오르며 제작진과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정다경은 광고에서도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밝고 친근한 이미지는 여러 브랜드에게 완벽한 선택지로 다가갔고 이를 통해 이억 사천만 원이라는 거대한 광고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패션, 뷰티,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브랜드의 얼굴로 활동하며 그녀의 인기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정다경은 광고주들에게 그만큼 믿음을 주고 있습니다. 정다경의 음반은 발매될 때마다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앨범 판매로 삼억 오천만 원을 벌어들이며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감성적인 목소리에 끊임없이 열광하고 있으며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정 표현은 트로트 음악을 한 차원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정다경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다경이 구월에 벌어들인 육억 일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은 단순한 숫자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그녀의 인기를 상징하는 지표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녀가 얼마나 더 큰 성공을 이룰지 예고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녀는 매 순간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정다경의 열정과 성장은 멈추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 더 많은 무대와 활동을 통해 그녀의 놀라운 성과가 이어질 것입니다. 정다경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흥미진진하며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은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구의 김나영 육억 육천만 원. 놀라지 마세요. 그녀의 수익 규모는 상상 그 이상입니다. 김나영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광고, 방송, 앨범 수익까지 모든 방면에서 엄청난 성과를 기록하며 이번 구월 터키 리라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김나영이 벌어들인 금액을 들으면 믿기 힘들 만큼 어마어마한 숫자들입니다. 팬들도 이 결과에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 먼저 김나영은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 출연하면서 출연료만 이억 오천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각종 프로그램에서 그녀를 섭외하기 위해 방송사들이 벌이는 치열한 경쟁은 이미 유명한 사실인데요. 그 인기는 갈수록 치솟고 있습니다. 그녀가 나오는 모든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그 존재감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방송사마다 김나영을 향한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바로 그의 밝고 따뜻한 이미지 덕분이죠. 광고에서도 그녀의 인기는 대단합니다. 김나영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다양한 브랜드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삼억 일천만 원이라는 광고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녀의 활발한 활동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며 광고주들이 그녀와 함께하고 싶어하는 이유를 잘 보여줍니다. 패션, 뷰티, 건강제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나영은 그야말로 광고계의 신흥 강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나영의 앨범은 발매될 때마다 음관 차트 상위를 점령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앨범 판매와 음원 스트리밍 수익은 사억 육천만 원을 기록하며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적 깊이를 갖춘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김나영의 독특한 보컬 스타일은 감성을 자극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데 이는 그녀의 매력적인 음악주는 강력한 힘입니다. 김나영은 구월 한 달 동안 총 칠억 구천오백만 원이라는 경이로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트로트 시장에서 단연 눈에 띄는 성과로 그녀의 성장은 단순한 운이 아닌 꾸준한 노력과 열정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김나영의 목소리는 그 어떤 가수와 비교할 수 없는 독창적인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줍니다. 김나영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과 대중의 감정을 연결하는 다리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과 대중과의 소통 능력으로 매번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으며 앞으로 그녀의 무대와 음악이 어떤 놀라운 성과를 이룰지 기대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나영은 이제 차세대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확고히 자리 잡았으며 그녀의 수익과 자산은 앞으로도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위 김다현 육억 구천만 원. 김다현 트로트와 국악을 넘나들며 독보적인 재능을 선보이는 그녀는 구월 한 달 동안 무려 육억 구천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당당히 상위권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감성적 깊이와 강렬한 무대 존재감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예술적 경지에 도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김다현의 출연료는 이억 일천만 원에 달하며 이는 그녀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행사에서 얼마나 큰 주목을 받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녀의 맑고 강한 목소리는 단순한 음성을 넘어 팬들의 마음속 깊이 파고들며 각종 방송사로부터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방송가뿐만 아니라 행사와 콘서트에서도 그녀의 출연료는 안정적으로 상승하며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차세대 아이콘으로 확고히 자리 잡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녀의 광고 수익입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이끌어내며 이억 칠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광고 수익을 거두었습니다. 그녀의 이미지와 실력은 광고계에서 다연 돋보이며 광고주들에게 최고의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강한 이미지와 신뢰감 넘치는 매력으로 여러 분야에서 모델로 활동하며 그녀의 수익은 매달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다은의 진정한 파워는 바로 앨범 판매 수익에서 나타납니다. 사원에 달하는 앨범 판매 수익은 그녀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음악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김다현은 트로트와 국악의 독특한 결합을 통해 대중에게 신선한 매력을 선사하며 그녀의 음반은 발매될 때마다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특히 그녀의 음반은 팬들 사이에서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이 구월 한 달 동안 이룬 육억 구천만 원이라는 수익은 그녀의 재능과 노력이 만들어낸 결실이며 이는 그녀가 트로트에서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음악적 깊이와 강력한 가창력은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성장은 멈출 줄 모를 것입니다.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재능 있는 아티스트로 평가받는 김다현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녀가 보여주는 매력과 재능은 그저 팬들에게 사랑받는 것을 넘어 음악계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육억 구천만 원이라는 거대한 수익은 그녀의 끝없는 도전과 열정을 반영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칠 위 홍지윤 육억 구천만 원. 홍지윤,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빛나는 별. 구월 한 달 동안 그녀가 벌어들인 엄청난 수익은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수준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스 트로트 이에스 선을 차지한 후 홍지윤은 트로트에서 빠르게 자리 잡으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입지를 다졌습니다. 구월에만 육억 구천만 원이라는 충격적인 수익을 기록한 홍지윤이 어마어마한 수익은 단순히 금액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이억 일천만 원, 광고 수익은 이억 칠천만 원, 그리고 앨범 판매로 사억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 든 것은 그녀의 무한한 잠재력과 대중적 인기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홍지윤의 가창력은 그저 뛰어난 수준을 넘어 깊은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낸 그녀만의 독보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장르에서만이 아닌 국악, 성악 등 다양한 음악적 배경을 지닌 그녀는 팬들에게 매번 새로운 매력을 선사하며 각종 방송과 콘서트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긍정적이고 밝은 이미지는 광고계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건강, 패션, 뷰티 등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하며 광고 모델로서의 존재감도 확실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순히 광고 모델로서의 역할이 아닌 그녀가 맡는 브랜드의 신뢰감을 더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녀의 대중적 호감도와 신뢰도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의 앨범 판매량은 매번 놀라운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트로트 앨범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서도 뛰어난 성과를 거두며 팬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보컬 스타일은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홍지윤의 성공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현대적 감각을 접목해 다양한 세대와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뤄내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 음악을 소화해내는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그야말로 무한합니다. 홍지윤은 앞으로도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통해 그녀만의 길을 개척해 나갈 것입니다. 그녀의 밝은 미래는 무대 위에서 계속 빛날 것이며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기록들이 더욱 기대됩니다. 육 위 은거 칠억 일천만 원. 트로트기를 흔들며 무명 시절에 아픔을 딛고 이제는 모든 이들이 주목하는 가수로 자리 잡은 그녀의 구월 수입이 무려 칠억 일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 엄청난 금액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는 은가 은이 트로트와 발라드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음악적 스펙트럼을 자랑하며 대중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은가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압도하는 존재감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각종 방송과 콘서트를 섭렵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만 해도 이억 이천만 원. 방송사마다 그녀를 섭외하려고 줄을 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녀의 완벽한 퍼포먼스는 수많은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고 있으며 이로 인해 방송과 행사, 섭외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은검의 광고 수익은 무려 이억 팔천만 원에 달합니다. 그녀의 밝고 친근한 이미지는 다양한 브랜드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았고 그녀는 라이프스타일, 뷰티, 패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광고계에서도 그녀는 현재 가장 핫한 스타 중 한 명으로 광고주들이 그녀의 이미지를 빌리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앨범 수익도 빠질 수 없죠. 은건 독보적인 음색과 감성은 그녀의 앨범에서 빛을 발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앨범은 사억 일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기록하며 매번 발매될 때마다 차트 상위권에 랭크되는 것은 물론 온라인 스트리밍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총수입 칠억 일천만 원은 단순히 금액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은가은 이제 트로트기를 넘어서 발라드, 재즈 등 다양한 장르로 확장하며 음악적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으며 그녀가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음악과 퍼포먼스는 대중들에게 신뢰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은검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그녀의 진정성과 열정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녀의 모습은 매순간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앞으로도 더 많은 성취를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 위 정다경 칠억 사천만 원. 정다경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진정한 엔터테이너로 매달 기록하는 수익이 그 누구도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액수입니다. 이번 구월 한 달 동안만 해도 그녀는 무려 육억 일천만 원이라는 경이적인 수익을 기록하며 트로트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각인시켰습니다. 정다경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그녀는 출연료, 광고 수익, 앨범 판매 수익 등 다양한 수익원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우선 그녀의 출연료만 하더라도 일억 팔천만 원을 기록하며 방송계에서 꾸준히 주목받는 가수임을 입증했습니다. 다양한 예능과 음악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활약을 쉽게 볼 수 있다는 것은 정다경이 제작진과 대중 모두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녀의 상큼하고 친근한 이미지는 광고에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정 자경은 다양한 브랜드의 얼굴로 활약하며 이억 사천만 원이라는 광고 수익을 올렸습니다. 밝고 활기찬 그녀의 이미지는 광고주들에게 신뢰와 호감을 불러일으키며 특히 뷰티, 건강, 패션 등 다양한 업계에서 그녀를 모델로 발탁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정다경의 앨범 판매 수익 또한 놀랍습니다. 그녀는 이번 구월 한 달 동안 삼억 오천만 원의 앨범 판매 수익을 기록하며 트로트 팬들로부터 끊임없는 사랑을 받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음반은 발매될 때마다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트로트의 감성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호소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넘어선 깊은 감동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녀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정다경의 이번 구월 수익 육억 일천만 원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이룬 성과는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덕분입니다. 매 순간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진정성을 보여주는 그녀의 모습은 앞으로 더 큰 발전과 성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정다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계를 넘어선 차세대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매년 매달 그녀의 수입과 인기는 하늘을 찌를 것이며 그녀가 걸어가는 길은 더 빛날 것입니다. 육억 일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사 위 별사랑 육억 구천만 원. 그녀는 그야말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강렬한 에너지와 독창적인 매력으로 트로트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무려 육억 구천만 원이라는 놀라운 수익을 기록하며 그녀의 존재감은 더욱더 강력해졌습니다. 이 놀라운 금액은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이는 별사랑이 대중의 사랑과 지지를 얼마나 강하게 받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별사랑은 방송 프로그램과 콘서트 무대에서 이억 사천만 원의 출연을 기록하며 그녀의 인기를 한눈에 보여줬습니다. 이 출연료는 별사랑이 출연하는 프로그램마다 시청률 상승을 견인하는 영향력을 보여주며 각종 방송국의 주요 인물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합니다. 별사랑이 등장하는 순간 모든 무대는 그녀의 독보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고 팬들은 그녀의 파워풀한 보컬과 다채로운 감정 표현에 매료될 수밖에 없습니다. 별사랑의 광고 수익은 삼억 원을 돌파하며 그녀의 이미지가 얼마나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활기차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그녀는 뷰티, 건강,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분야의 브랜드 모델로 활약 중입니다. 특히 그녀의 밝고 신뢰감 넘치는 이미지는 광고에서도 단연 돋보이며 그녀가 출연하는 광고는 소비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별사랑의 성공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앨범 판매 수익으로 사억 사천만 원을 기록한 그녀는 트로트 음반 시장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앨범은 발매와 동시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수많은 팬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감정 깊은 목소리와 세련된 곡 해석으로 별사랑은 트로트 음악을 한층 더 대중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별사랑의 총수익 육억 구천만 원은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았음을 증명하는 금액입니다. 별사랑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과 라디오 방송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매력적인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감동과 웃음을 함께 선사하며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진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별사랑의 가장 큰 장점은 저음과 고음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가입니다. 그녀는 감정을 진실하게 전달하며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만들어냅니다. 그녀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팬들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느낍니다. 이러한 별사랑의 성장과 성공은 그녀가 이룩한 꾸준한 노력과 대중과의 소통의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별사랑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 음악과 무대에서 더 많은 사랑과 인정을 받을 가수로 기대됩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은 무대 위에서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삼 위 전유진 칠억 구천만 원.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가수입니다. 이번 구월 한 달 동안 그녀가 벌어들인 총수입은 무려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달하는데요. 이 금액은 그녀의 남다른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은 이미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콘서트에 출연하며 이억 오천만 원의 출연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송계에서도 그녀의 출연을 두고 경쟁할 정도로 그녀의 무대와 존재감은 대중을 사로잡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차세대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전유진은 출연하는 모든 프로그램에서 시청률 상승을 이끌어내는 요정 같은 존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광고계에서도 그녀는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는데요. 그녀의 친근하면서도 신뢰감을 주는 이미지 덕분에 수많은 브랜드에서 모델로 발탁되었고 그 결과 삼억 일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광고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 금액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그녀가 얼마나 대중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지 또 얼마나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인 존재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매번 차트 상위권에 오르는 전유진의 음반은 이번 구월에만 사억 육천만 원의 수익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그녀의 음악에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음을 반증합니다. 그녀의 음악은 한 곡 한 곡이 마치 진심을 담은 이야기처럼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성공 비결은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 그녀의 독보적인 감성 표현 능력에 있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를 통해 감동을 전하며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만들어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힘과 섬세함이 공존하며 그 강정 그대로 전달되어 팬들은 그녀의 무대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때로는 함께 웃기도 합니다. 이처럼 전유진은 대중들과 깊은 교감을 이루어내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 가고 있습니다. 이번 구월 동안 벌어들인 칠억 구천오백만 원의 수익은 그녀의 남다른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결실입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헌신과 열정을 통해 이룩한 이 성과로 앞으로도 더 큰 성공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적이며 그녀의 성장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대중과 음악, 산업 모두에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서 전유진은 앞으로도 더 많은 팬들과 함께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갈 것이며 그 길은 분명히 더욱 빛날 것입니다. 이 위 양지은 팔억 이천만 원. 그녀는 감동을 노래하는 예술가이며 구월 한 달 동안 팔억 이천만 원이라는 경이로운 수입을 기록하며 트로트계의 진정한 강자로 자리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양지은의 음악을 사랑하는 이유는 바로 그녀의 진심 어린 감성, 표현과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퍼포먼스 덕분입니다. 그녀의 목소리 하나하나에는 깊은 한이 담겨 있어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양지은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콘서트에 출연하며 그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구월에만 그녀는 이억 육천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출연료를 기록했으며 이는 그녀가 얼마나 많은 무대에서 뜨거운 인기를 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그녀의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예술의 경지까지 끌어올리며 팬들과 대중 모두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양지은은 대중적인 인기와 신뢰감을 바탕으로 삼억 이천만 원의 광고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녀의 청렴한 이미지와 따뜻한 매력은 수많은 브랜드들이 그녀를 광고 모델로 선택하게 했습니다. 특히 양지은은 광고 속에서도 그녀만의 진솔한 매력을 발휘하여 제품의 한 신뢰도를 높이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 덕분에 광고주들 사이에서 그녀는 믿고 쓰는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양지은의 음악은 단순히 팬들에게 사랑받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앨범은 발매될 때마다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구월 한 달 동안 사억 팔천만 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트로트와 판소리를 결합한 독보적인 음악 스타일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그녀의 앨범은 항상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양지은은 팔억 이천만 원이라는 경이로운 총수입을 기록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그녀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에서 그녀의 독보적인 위치를 확실히 다져준 결과입니다. 양지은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녀의 진심 어린 음악과 대중과의 끊임없는 소통 덕분입니다. 판소리의 전통적 요소와 현대 트로트를 완벽하게 결합한 그녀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은 대중에게 신선함을 선사하며 더욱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앞으로도 더 큰 성공을 이어갈 것이 분명합니다. 그녀의 무대는 늘 감동과 이야기가 가득하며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음악적 열정과 헌신이 앞으로도 그녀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며 그녀의 미래는 그야말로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일 위 송가인. 구억 원. 송가인, 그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떨리는 그녀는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최고의 스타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송가인이 기록한 총수입은 무려 구억 원에 달했으며 이 수치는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정수를 현대적으로 해석해낸 그녀의 탁월한 감정 표현과 독보적인 가창력은 대중의 마음을 완벽히 사로잡았고 이는 그녀의 엄청난 수익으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다양한 방송과 공연에서 출연료 이억 팔천만 원을 기록하며 트로트 스타의 위상을 확고히 다졌습니다. 그녀의 출연은 그 자체만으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방송국들은 송가인을 섭외하기 위해 경쟁을 벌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녀가 등장하는 무대는 언제나 관객들로 가득 찬다는 점은 당연한 일처럼 느껴집니다. 그녀의 놀라운 성과는 출연료에 끝나지 않습니다. 송가인은 수많은 브랜드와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광고 수익만 삼억 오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들이 송가인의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높이 평가하며 그녀와의 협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냈습니다. 뷰티, 건강, 패션 등 다방면에서 그녀의 영향력은 절대적이며 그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앨범 판매 수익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트로트 음반 시장에서 송가인의 앨범은 항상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며 구월 한 달 동안에만 오억 이천만 원 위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폭넓은 세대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앨범은 발매되자마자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매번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죠. 이렇게 구월 한 달 동안 송가인이 기록한 총수익은 약 구억 원에 달하며 이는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형 스타임을 증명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진심 어린 노래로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독보적인 자리를 차지하게 있습니다. 송가인의 음악은 그 자체로 예술이며 그녀의 무대는 매번 감동을 선사합니다. 송가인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닌 그녀의 꾸준한 노력과 열정의 결과입니다. 트로트에 대한 깊은 이해와 진심 어린 노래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구억 원이라는 수익은 그녀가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송가인의 음악적 영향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것이며 그녀의 빛나는 미래가 무대 위에서 계속 펼쳐질 것입니다. 이렇게 구월 한 달 동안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여성 가수들의 순위를 확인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과 성과를 이루니 가수들의 놀라운 활약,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코리안 브레이킹 뉴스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응원 덕분에 저희 채널이 매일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말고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지속적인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코리안 브레이킹 뉴스와 함께 더 멋진 순간들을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